자, 이 영상은요. 자, 우리 실전 모의고사 A형 6회차 강의를 들었던 친구들 6회차 이론 강의를 우리 같이 얘기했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1-1, 1-2 그리고 몇 번이었어? <clears throat> 3번 세트까지 자, 우리가 섭렵을 했다는 전제 하에 1-3번 그리고 2번까지도 추가로 얘기를 해보자. 우리 일단 1-3번을 얘기를 해봅시다. 자, 오늘 얘기가 뭐라고? 오늘 얘기는 미분활용 2라고요. 그치? 이 6회차의 얘기는 미분활용 2인데 이게 뭐였어? 미분활용 1이 이제 5회차에서 미분의 첫 번째 가장 기본적인 활용이라고 한다면은 기하의 활용, 꼴을 탐구하자, 꼴을 알아보자, 그 다음에 도형들 사이의 위치관계도 결국은 접하는 순간을 기준으로 나누어서 보니까 접하는 순간, 즉 미분으로 정의가 되더라. 미분 개념의 적용이다. 거기에서 넘어와서 이제 미분 활용 두 번째는요, 뭐다? 자, 대수의 활용. 방부등식과 미분에 관련한 게 1-1, 1-2였지. 방정식 부등식과 미분 1-1번 그리고 1-2번. 자, 우리 이렇게 공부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조금 더 이제는 종합적으로 기하의 활용과 대수의 활용을 전부 다 짬뽕해가지고, 그래서 도형과 최대최소, 도형과 최대최소. 자, 그래서 사실 1-3이 기본 문제고요. 지금 얘기할 게 1-3 기본 문제고, 근데도 꼭 얘기할 만한 포인트는 조금은 있어. 그래서 우리 3번을 조금 더 난이도가 높아지는 문제, 이거 이미 우리 얘기했거든, 했다라는 전제 깔고, 자, 요거 했고, 요거 했고, 요거 했고. 그럼 이거 지금 한번 시작해보자고. 그러면요, 자, 지금 상황부터 봅니다. 이거는 연대 미래 캠퍼스 의예과 문제였고요. 연대 미래 캠퍼스 의예과가 내가 볼 때는 전국에 있는 모든 대학들 문제들 중에 제일 쉬운 축에 속하지 않나? <coughs> 라고까지 생각이 들 정도야. 잠깐만, 여기서 쉽다라는 거는 여러분들 기준이야. 여러분들이 문제 푸는 객관식에 길들여져 버린 여러분들의 그 관성에서 봤을 때 쉽다는 거야.
답 내는 것 자체가 그렇게 어렵지 않은 문제들이 나와, 실제로. 자, 하지만 결국에는 이걸로 결국 모든 변별은 이루어질 거고요. 결국 이 시험 문제가 쉽다 어렵다를 거기에 너무 연연하지 말라고 내가 계속 얘기하고 있지, 결국은 문제가 쉽고 어렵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나랑 경쟁할 녀석들이 어떤 녀석들이냐가 중요한 거라고. 결국은 굉장히 좀 치열한 경쟁이 벌어지는, 자, 그런 시험장이고 경쟁자들이 빡신 거야. 문제가 빡신 게 아니라. 그러면 우리 답을 내는 거에서 만족하는 그런 허접한 그런 객관식에 찌들은 그런 마인드에선 절대로 이런 거 극복 못해. 자, 답을 내면 자기가 맞았다라고 착각하게 만드는 그런 최악의 습관을 길러준 게 그런 최악의 문제가 시험 형태가 객관식 시험이다. 선생님 굉장히 강조 많이 했죠. 자, 그러면은 자, 이 객관식 시험에서 길들여진 습성대로 그냥 답을 맞고 넘어가 버리게 되면은 그러면 광탈이야, 광탈. 자, 논리 한 줄 한 줄에서 점수가 매겨진다는 그 논술의 본연의 의미를 여러분들이 뼈저리게 느끼고 그거를 정말 그 추구를 끊임없이 해야 된다라는 거, 내가 완벽하게 써내려가려는 그 노력들, 그게 이제 미래 캠퍼스, 특히 이제 미래 캠퍼스 같은 문제는 답을 내는 게 너무 별거 아니기 때문에 답 내고 끝내버리면 절대 안 되는 문제. 그게 지금 내가 더 강조하는 건 이 학교에서 특히 더 강조하는 거야. 지금까지 늘 그런 강조를 해왔지만 이 학교니까 더 강조를 하는 거라고. 자, 어떤 거야? 지금 상황 자체를 보면은 문제 상황만 보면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지금 어떤 직선과 원이 있는데 원은 fixed. 자, 어떤 고정된 원이라는 거 알겠어. 얘네 고정. 잠깐만, 얘는 고정이 아니네. T에 따라서 변하고 있는 거야. 잠깐만, T에 따라서 변하긴 하는데, 어찌됐든 간에 T에 상관없이 지나는 점이 있기는 있는 것 같은데, 느낌 오니. 자, 그러면은 이때 여러분들이 이 기하적인 상황을 일단 논증적으로 그 모양 자체를 좀 탐구해 보자는 거야. 논증적 접근. 일단 논증 기하적. 그래서 매 순간 뭘로 접근을 할지를 그때 그때 그 순간순간, 자, 우리가 결정을, 취사 선택을 순간순간 해라 그 능력이, 그 자유자재, 그 순발력 있는 변형, 변환 능력이 그게 기하의 고수가 가진 능력이다. 그래서 매 순간 기하 논증적으로 가면 해석적으로 가면 이 둘 중에 이번에는 해석적이 낫겠다. 이번엔 논증적이 낫겠다. 한 문제 안에서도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는 그런 기민한 전환 대처 능력, 이런 거가 기하의 고수가 가지는 능력이야. 지금 살짝 도형의 모습을 우리가 모습을 머릿속에 그리면서 접근합니다. 그랬더니 지금 어떤 점을 지난다라고 할 수 있겠니? 어떤 점을 지난다라고 할 수 있냐면은, 자, 얘는 t에 상관없이 직선은 t에 상관없이, 자, 여기가 양변이 같아지려면 t로 묶으라고. T의 항등식, t의 항등식으로 보면 하면 sin t로 묶을 수 있을 거 아니야. sin t로 묶어가지고 x-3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남은 항이 t에 관계없이 가지는 걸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랬더니 자, 얘가 0입니다. 즉 느낌 왔어? 얘가 0, 얘가 0인 건 그러면은 t에 관계없이 무조건 성립한다라는 거, t로 묶었더니 이런 걸 알아낼 수가 있겠구나. 그러면은 자, 3, 대략 요 정도가 되겠군요. 자, 3,12가 대략 요 정도. 그러면은 요 점을 무조건 지난다고요. 이 직선을. 잠깐만, 어떤 직선의 결정 요소를 생각해 봤을 때 지나는 한 점 and 그것만 가지고 어떤 직선을 fixed, 고정적으로 생각할 수 없지. 그 어떤 직선을 내가 결정 짓기 위해서는 자, 기울기까지도, 기울기 정보도 알아내야 되는 거잖아. 자, t에 관계없이 3,12를 지난다 and 기울기에 대한 정보는 그래요. 지금 이 직선의 기울기가 명확하게 마이너스 sin t지. 근데 t는 0에서 2파이까지 문제에서 그렇게 된 거 맞니? 자, 0에서 2파이까지를 다 가진다라고 했으니까 자, 얘는 결국은 자, sin t는 1에서 마이너스 1까지를 전부 가지게 되겠죠.
그러면 좀 더 정확하게는 1에서 마이너스 1까지를 전부 가지고 그 이외의 값은 절대로 안 가진다라는 거, 그것까지 얘기를 하는 거지. 따라서 직선은요, 따라서 지나는 이 직선이 저 점을 지나면서 어떻게 만들어지겠어? 자, 요렇게 기울기가 1이 되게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 되게끔, 1이 되게끔, 마이너스 1이 되게끔. 자, 요 사이를 무조건 지나가게, 요 사이에 존재하게 될 거라는 거. 자, 요 바운더리 안에서 직선은 움직입니다. 논증적으로 접근한다면 이 꼴 자체를 정말로 도형의 상황을 지금 진짜 도형으로 바라봐야 돼. 이거를 수치화해서 추상화해서 이제 꼴 안 볼래, 꼴을 그냥 추상화해서 수로 볼래, 대수 지식으로 방정식 부등식의 지식으로 우리가 해결해 논리를 전개해 볼래가 이제 해석기하의 영역인 거고, 논증기하로 본다라는 거는 이 도형의 모습을 철저하게 시각적으로 비주얼하게 우리가 인식하는 거, 그게 기본 of 기본 출발점이 되어야 한다. 자, 그러면 그 다음 이제 원은 이미 고정되어 있으니까요. 0,3에서, 자, 0,3에서 반지름이 5가 되는구나. 반지름이 5니까 자, 여기에서 5, 얘가 3, 6, 9니까 자, 5면 8, 요쯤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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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주면 되겠네. 오케이. 이러면 되겠다. 반지름 5짜리인 원을 그리세요. 그랬더니 너무너무나 명확하게 이 사이에 직선이 이렇게 움직인다면 그럼 요 사이에서 잘리는 최대현의 길이 너무나 명확하게 보일 것 같은데, 납득하니? 결국은 있잖아, 그런 성질 같은 거는 이용해주면 좋지. 뭐 현의 길이는 점에서부터, 중심에서부터 현의 길이는, 자, 현의 수선의 발을 내리면은 그 중심을 그 현 길이의 가운데를 지난다라는 거, 여기서 멀어질수록 더 짧아진다라는 거, 뭐 당연히 그게 중3 때 우리가 원과 현, 접선 이런 할선 성질들을 쭉 배웠던 카테고리에 있던 얘기예요. 자, 그것까지 캐치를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 충분히 논리 펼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그러면 따라서 현 길이가 최대일 때는 당연히 이제 현 길이가 최대가 되려면 중심에서 제일 가까워야 되는 거 아니냐? 아까 내가 말 잘못 거꾸로 한 것 같은데 어쨌든 자, 중심에서 가장 가까울 때 거리가 가장 가까울 때. 맞니? 그러면 현 길이의 최대, 선분, 잘린 선분 길이의 최대니까 이때를 구하면 되는 거고, 그게 뭐다? 그게 기울기가 마이너스 기울기 마이너스 사인 t가 자, 1일 때. 이렇게 여러분들이 계산해 주시게 되면은, 그러면은 이제 명확하게 t값 구할 수 있겠죠. 따라서 t는 자, 구간 0에서 2분의 파이 사이에서, 아니 0에서 2파이 사이에서 사인이 마이너스 1이 되는 거는 딱 한 번 있습니다. t가 2분의 3파이가 될 때. 오케이. 자, 만약에 여러분들 뭐 이거 t가 2분의 3일 때 그러면은 여기는 5고, 당연히 여기가 5고, 요 길이 뭐 여러분들 충분히 구할 수 있겠지. T가 2분의 3파이니까 그거 집어넣어가지고 즉석 결정해 줄 수 있잖아. 그래서 이제 구하면 되는데, 사실 이 얘기는 지금 수학적 얘기라기보다 이 얘기는 이제 정말로 파이널에 입각해가지고 그 학교의 특성에 입각해서 드리는 말씀이긴 해요. 자, 여러분들이 어떤 대학의 기출문제들을 이제 섭렵하게 된다면, 섭렵하는 그 단계로 넘어오신다면 이제 그런 거에 더 초점을 맞춰야 될 건데, 실제 이제 연대 이 미래 캠퍼스 문제들을 쭉 푼 친구들이라면은 사실 이렇게 보다는 무조건 해석적으로 가는 게 맞아. 왜냐하면은 그 학교 기출문제들을 보면 매년 미분에서 0 되는데, 미분에서 프라임이 0 되는 데를 찾는 극대극소를 찾는 문제가 무조건 나오거든. 그러면 채점표가 너무나 노골적으로 해석적으로 가기를 원하고 있는, 그거를 대놓고 해석적 채점표를 무조건 만드는 게 매년 나온단 말이야. 그런 스토리를, 히스토리를 여러분들이 읽으셨다면은 이 시험장에 들어가서 당연히 이게 아니라 해석기하적으로 가려고 조금 더 지향해서 접근하시게 되는 게 당연할 거야. 이거는 여러분들이 각자 각자 어디에 지원을 했느냐에 따라서 다 다른 얘기일 거야. 그래서 어디에 지원을 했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제 스스로 자기가 지원한 대학의 기출문제집 선생님이 다 얘기해줬지. 자, 그 각각의 기출문제집, 내가 뭐 인하대를 지원했어, 서강대를 지원했어. 그러면 서강대 기출문제집 플러스 해설집, 그렇게 두 개씩을 다운 받으세요. 그러면 내가 육논술을 썼어. 헐, 그럼 육논술이야? 그러면은 12개를 다운을 받아야겠네. 어디 가서? 네이버 카페에 가셔가지고요.
자, 선생님 이름 검색해서 카페 하나밖에 없다고.
그러니까 거기 들어가가지고 여러분들 기출문제집 다운 받으셔가지고 반드시 그 학교에 대한 거 섭렵하고 갑니다.
언제 이 실전 모의고사반 내가 이제 종강해주고 여러분들이 이제 수능까지 대략적으로 한 4주, 3, 4주 정도 여러분들만의 혼자만의 시간, 담금질의 시간들을 마지막으로 가지게 될 거야. 그때 어떻게 해야 될지 내가 플랜 짜줄게.
뭐 얘기가 길었습니다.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제 좀 납득은 되니 논증기하적이 아니라 해석기하적으로 내가 연대 원주 캠퍼스 시험장이라면 무조건 이렇게 쓸 거야. 뭐 자자자 아이고야. 자, 해석기하 접근. 이 쌍보적인 두 가지 접근 항상 염두에 두시는 거. 이거는 일반론적인 얘기고요. 연대 미래 캠퍼스에 대해서 특별히
선생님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떻게 해야 돼? 무조건 자, 우리는 좌표로서 도형의 방정식으로서 점에는 좌표, 도형에는 도형의 방정식을 부여해서 접근을 해 나갑니다. 자, 우리는 이 길이의 최대를 찾고 싶은 건데, 이 길이의 최대를 찾고 싶은 건데, 자, 얘가 5야. 그러면 얘는 large L, 얘는 small l이라고 합시다. 즉 L 제곱은 5제곱 마이너스 small l 제곱이니까 L의 최대는 L의 최소일 때 이겠죠. 근데 나는 LT 함수를 바로 구할 수가 있잖아. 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에 의해서 얘는 0,3이니까 0,3이니까 그 다음에 이 직방을 알고요. LT는 T의 함수로 바로 구해져. 함수로 바로 구해지고 by 점 직선 거리 공식. 자, 로드맵이 빡빡빡 그려지니로 바로 구해진다.
자, 그러면 우리는 LT를 구해 봅시다. LT는요, 그러면 자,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이니까 sin t의 전체 제곱 더하기 1의 제곱. 그 다음 자, 넘깁시다. Sin t의 전체 제곱, 절대값 여기는 0,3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3 sin t. T가 아무리 1에서 마이너스 1까지, 아니 t가 0에서 2파이까지지, 사인이 1에서 마이너스 1까지 다 가진다고 해봤자 어차피 무조건 이거 음수죠. 마이너스 9 마이너스 3 사인 t라고. 어차피 음수라고. 그러면 양수를 만들기 위해서 자, 쟤는 경우 구분 없이 무조건 이렇게 표현이 되겠군요. T의 함수라고. T의 식 L의 최소일 때를 찾자고. 따라서 너무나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그 문제를 history를 좀 섭렵하셨다면 당연히 t로 미분을 하게 될 거야. dl dt를 해보자고. 0인 t 구하기. 근데 보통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하거든. dl dx는 자, 얘를 구해가지고 x를 구해도 충분히 가능한 논리이긴 해. 부연 설명을 좀 한다면 지금 뭔 소리인지 알겠어? 자, 여기서 사인 자체를 large x로 보자는 거지. 그러면은 계산이 조금 더 편해지니까. 근데 그렇게 했을 때는 자, 새로운 문자를 내가 지정을 한 거지 않니? 이때는 당연히 이제 적분 이 변수의 범위도 얘기 같이 해줘야 될 거고, x는 마이너스 1에서 1 이하이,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를 가집니다. 그죠? 사인으로 정의를 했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서는 t는 0에서 2파이인데 새로운 변수를 지정했으니까 당연히 새롭게 변수의 변역을 지정해주는 거 당연하고요. 이렇게 했을 때 x로 미분하는 게 훨씬 쉽기는 하잖아. dl dx는 실제로 구해보게 되면은 얘는 분모의 제곱 분의 미분 그대로, 그러면은 미분 그대로, 그대로니까 루트 x 제곱 더하기 1 마이너스, 자, 그대로 미분 루트. 자, 이게 2분의 1 제곱이니까 앞에 2분의 1 나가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2분의 1 제곱이니 마이너스 2분의 1 제곱이니까 이제 얼굴이 잘리기 시작하는구나. 루트 9 플러스 3x 분의 1. 근데 속미분을 해주는 거니까 이 안쪽에를, 자, 안쪽에 있는 거 미분해서 위에, 자, 이렇게 써야죠. X제곱 플러스 1. 내가 지금 <laughs> 이제 끝날 때가 됐나봐. <laughs> 쌤 이제 막 하고 있어 지금. <laughs> 뭐 하는지 모르겠다. 자, 미분 그대로 미분인데 밑에 거를 미분해야지. 뭘 하고 있는 거야 내 지금. 자, 여기는 x제곱 플러스 1. 그 다음에 속미분하면 당연히 2x가 나가겠지. 그럼 여기가 2, 2 날라가고요. 자, 조금 더 계산 쉽게 하기 위해서, 간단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루트 x제곱 플러스 1을 분모 분자에다가 곱해버리자. 그러면 얘는 3배의 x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9 플러스 3x에 x 남지 이거. 루트 x제곱 플러스 1을 변, 분모 분자 곱해버린 겁니다. 지금 3x제곱, 3x제곱 없어지는 거 보여? 굉장히 쉽게 바뀌는 것 같은데 얘는 자, x제곱 더하기 1 루트 x제곱 플러스 1분의 자, 3 마이너스 9 large x라고. 즉 무슨 말이야? 얘가 0이 되는 순간은, 이게 0이 되는 순간은 딱 보이네. 3분의 1일 때. 근데 내가 이 얘기를 한 이유가 뭘 얘기하고 싶었냐면은, 만약에 있잖아, 우리가 지정한 변수야 large x는. 그러니까 이 large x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극대극소를 논하는 게 좀 위험할 수가 있어. 왜냐하면 문제에서 주어진 거는 small t에 대해서 문제가 설정이 되고 상황이 주어졌는데 small t에 대한 극대극소와 large x에 대한 극대극소는 분명히 다를 거거든. small t에 대해서 극대랑 그게 꼭 large x에 대해서 극대를 담보하지 않아. 자, 즉 small t에 대한 극대극소랑 large x에 대한 극대극소는 다름의 유의, 다른 개념임에 유의하세요. 왜 그러겠어? 이거 글자는 안 잘렸지? 자, 왜 그러겠니? 당연한 얘긴데 large x는 t에 대해서 large x는 x가 large x를 sin t라 그랬으니까 그러면은 얘는 자, 오르락 내리락을 해버린다고. 즉 그러면 t가 커질 때 large x가 커질 수도 있고 t가 커질 때 large x가 작아질 수도 있어. 그러면 t에 따라서 t가 증가할 때 x가 증가하기도 t가 증가할 때 x가 감소하기도. 그러면은 x의 증가에 따른 l의 증감을 표현하는 게 극대극소를 t와 t에 대해서 봤을 때랑 일치할 리가 일치한다라는 보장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막 얘기하지 마. 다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 다만 prime이 0인 순간은 공유하겠지. 왜냐하면은 dl dx는 이거는 여기에서 근거를 찾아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dl dx가 dl dt였는데 원래 dl dx로 생각하게 되는 순간 dx dt 합성함수 미분법 chain rule 연쇄 법칙에 의거하여서 이렇게 써지는 거잖아. 그러면 dl dx가 0인 게 결국 dl dt가 0인 거에 포함되니까요. 납득하니? 포함되니까요. 그래서 얘가 0인 x 구하기 라고 한다면은 이거는 말이 되기는 하지. 오케이. 다만 dx dt가 0인 순간은 언제지? 그런 것도 한번 고민은 해보시길. 오케이. 그래서 얘가 0인 순간 이게 이제 그래서 이제 좀 조심은 해야 돼. 극대극소라는 말도 조심해야 되고, 그에 의거해서 여러분들이 극대냐 극소냐 그런 거 계산 따지기 싫으면 차라리 그냥 prime이 0인데 그냥 다 조사하는 게 맞아. 그렇게 따지면은 prime이 0인데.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이제 마지막 선생님이 좀 당부의 말씀 드리면서 끝낼게요. 선생님이 그래가지고 하는 얘기인데 극대극소 굳이 따지기 싫으면 내가 싫어, 내가. 그래서 하는 얘기야. by 임계점 정리에 의거해서 그냥 차라리 prime이 0 되는 점 몇 개 안 되니까 그냥 다 조사하세요. 임계점 정리에 의거해서. 자, 극대, 극소, 극점들. 자, 임계점 정리가 뭐냐면은, 자, 최대 최소는 무조건 이들 중에서 나온다고. 최대 최소는 무조건 여기 안에서 나옵니다. 누구? 극대, 극소, 극점, 그 다음에 극점, 그 다음에 양끝점, 그 다음에 미불점. 미분 가능하면 프라임이 0 되는 데에서 일단 알아보면 되는 거고, 자, 이 끽해봤자 어떤 경우에도 어떤 상황에도 사실 요 안에서 다 나온다 이거야. 그래서 극대 극소 이런 거 따지기 싫으면 차라리 그냥 요렇게 그냥 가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랬을 때 이 문제에 적용을 해보면은 그러면 얘는 이제 집합형 관계로 가자. 이 문제에 적용을 하면 따라서 dx, dt, dl, dx가 0인 순간이 0인 x는 3분의 1 일 때, 그 다음에 양 끝이, 그러니까 dx, dt가 0인 x는 1일 때, x는 마이너스 1일 때, 결국 이게 양끝점이기도 하고요. 맞니? X 구간에서는 양끝점이잖아. 그 다음에 미불점은 없고. 그러니까 사실은 이것만 조사해도 된다는 거야. 납득돼? 이것 중에서 빙고. 이 각각에 대해서 조사를 하는 거지. 뭐 x는 마이너스 1일 때가 빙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실제로 조사를 하는 모습. 자, 요게 이제 우리가 가져가야 되는 이 미래 캠퍼스 문제에서 가져가야 되는 유일한 어떤 교훈거리가 아닐까. 그거 말고는 이제 완벽하게 써야 되겠구나, 학교별 특성이 너무 소중하구나, 뭐 요 정도 느낌은 가져가시고요. 오케이? 오케이.
자, 오늘
6회차 총 정리합니다. 자, 너무너무 소중하게 두 가지 포인트를 강조했어. 자, 뭐 대수의 활용, 방정식과 부등식, 그리고 미분, 이게 어떤 의미로 여러분들이 받아들여 주셔야 되는지. 두 번째, 자, 이제 지금까지 했던 활용들을 전부 다 짬뽕해가지고 도형과 최대 최소라는 카테고리에서 한번 만나보자. 도형과 최대 최소. 그래서 이 두 가지 관점 얘기했고요. 거기에 추가로 우리 2번 문항, 자, 2번 문항도 영상 올린 거 여러분들 확인해 보셨나요? 2번 영상은 뭐야? 자, 이제 요철에 관련한 추가적인 얘기들 영상에서 만나도록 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